안녕하세요, 모싸라입니다. 오늘은 트라이엄프에서 2025년 시즌 오픈을 맞아서 경북 상주에서 제1회 트엄의 날 행사를 합니다. 그러니까 그동안 뭐 트라이엄프가 시즌 오픈을 한 건 여러 번 있었는데 아마 이번을 공식 행사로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2025년 시즌 오픈이 제1회 트엄의 날이다. 그래서 오늘 저는 제 지인과 함께 경북 상주로 지금 가고 있습니다. 3월 23일인데 아무래도 이제 일교차가 좀 있다 보니까 지금 이제 아침 한 7시 정도거든요. 기온이 좀 낮아요. 생각보다 춥습니다. 뭐 안에 뭐 얇은 패딩도 입긴 했는데 추워요. 자, 아무튼 안전하게, 제일 중요한 건 이제 안전이니까, 자, 안전하게 경북 상주까지 트엄의 날 행사장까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상주에서 만나겠습니다.
네, 확인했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하나 가져가시면 됩니다.
예.
네, 확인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거 하나 가져가면 돼.
이거 하나 가져가면 돼요?
네, 고맙습니다. 오, 와우.
좋아요.
아, 좋아.
영국 사람 된 것 같은데?
이거 영국 시민권자 아니야, 이거? 여기 중에 이제 골라 먹는 거겠지?
아이야.
소 불고기 덮밥.
어허.
여기는 뭐 똑같은 거야?
어? 똑같네?
똑같네? 알겠습니다.
두 개 가져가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예.
오, 텐트까지?
아, 바베큐도 맛있겠다.
그지?
아, 좋았는데.
맞아. 아.
자, 우리 트엄의날 행사 때 받은 도시락입니다. 도시락. 나쁘지 않아요. 불고기 덮밥.
네, 맛있습니다.
어때요? 맛있어요? 트엄의날 행사 때 받은 굿즈 소개 시간 되겠습니다. 먼저 에코백 스티커를 주네요. 스티커. 이뻐. 괜찮아. 스티커.
네.
스티커. 그 다음에 trucker 모자. 아, 자, 예감. <laughs> 카스타드 하나. OS. OS. 아이시스 생수 있습니다. 비타500 젤리. 키링. 400 시리즈 기념으로 나온 키링 같아. 그 다음에 에너지바 이렇게 들어있고, 그 다음에 저희 뭐 식사 좀 전에 했고 음료 마셨고, 이게 뭐냐면 럭키 드로우 응모권입니다. 응모권. 응모권하고 그 다음에 룰렛 이벤트 참가권. 그럼 이게 룰렛 이벤트가 아, 그러니까 이벤트 참여는 네 가지를 할 수 있네.
한 번만.
투호놀이, 제기차기, 그다음에 주사위, 그다음에 퀴즈.
아, 제기 좀 차지 않아요? 네, 제기 못 쳐요.
아, 우리 또 제기 또 선수지, 우리.
아, 좀 쳐요?
선수지, 제기. 일단 한번 보여줄게.
난 제기가 안 되더라고.
자, 럭키 드로우 응모권 425번. 자, 오늘 왠지 될 것 같아, 이거. <laughs> 자, 425.
그때도 우리 다들 오토바이 타는 줄 알았어. 혼다 때 갔을 때도.
아, 진짜 타는 줄 알았어.
우리 건 줄 알았어, 그거.
내 건 줄 알았어. 나 저거 어떻게 가지고 가나 고민 많이 했다, 그때.
어떻게 하죠?
<laughs> 자, 425번. 425번. 하, 뭐 한번 구경해?
날씨가 아,
카르도. 예, 헬멧 블루투스. 픽디자인. 핸드폰 거치대. <clears throat> 오, 굉장히 클래식하네.
단체로 보여.
오, 야, 씨. 역시 라이더는 액세서리지.
이런 거 하나 하세요.
그러니까 이런 거, 아, 이런 거 해야 되는데. 오, 멋있는 거 많다. 와, 승우야, 이런 거, 이런 거네. 체인. 92만 9천원.
이게 가격이 상당하구나.
오, 이것도 버프인가 봐.
그래서
바라클라바인가 봐. 야, 이런 거 멋있다. 셔츠.
셔츠는 이거 그죠?
멋있어.
그거 까진 것도 있어.
야, 손 재밌네. 손 이런 거 하나
손,
와이프한테 졸라 혼나겠다 저거.
코치 자켓들.
자켓, 박스 이런 거.
코치 자켓. 후드티. 맨투맨. 이런 거 멋있다.
아,
이거 되게 얇다.
그렇지.
티가.
아닙니다.
오, 뭐야?
네.
와, 이거 목걸이.
펜던트 목걸이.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작지나 은밀하게 걸어 놓으시면
음, 어, 멋있네.
색깔이 다 있어서
음, 목걸이 멋있네요. 네, 멋있어.
다 제가 직접 만든 거라서.
아, 그러세요? 오, 멋있다. 에어팟 케이스.
조밍노트. 이런 거 허리가 하나 더.
네, 고맙습니다. 아, 모토 저지들. 네, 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승우 좋아하는 오렌지. <laughs> 오렌지. 네, 이런 게 스크램블러랑 잘 어울린다니까. 트라이엄프라고 돼 있네, 뒤에.
이쪽 칸은 커스텀 오더고요. 따로 로고나 이런 거 주시면은 같이 해서 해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그리고 트라이엄프 로고는 Triumph Day로 현장에 그 로고로.
지금 그 현장에 트엄 직원들이 입고 있는 게 이건가요?
네, 저희가 예, 근데 이거 메쉬가 구멍이 많이 뚫린 소재이고요. 소재는 다 고를 수 있고, 근데 현장에서는 이렇게만 주문 가능.
이거 되게 이쁘던데?
네, 디자인을 이 친구가 했습니다.
어쩐지.
역시
예, 역시. 멋있어. 근데 그러면 그 소재랑 이건 다른 거죠?
네, 다른 겁니다. 그리고 이 모빈스 아래 패치는 제가 만들었습니다. 트라이엄프 오너스 클럽 실력자입니다.
그래요? 반갑습니다.
실력자입니다.
저희 모터저지 생산부터 판매까지 하고 있어요.
아, 네.
저희가 직접 만든 겁니다. 디자인부터 해가지고.
그러니까, 네, 멋있어요. 멋있어.
감사합니다.
유튜브 올라가도 돼요?
아, 아, 네.
안 가려도 돼요?
<laughs>
감사합니다.
아, 유튜브 채널도 알려주시면 저희.
지금 바로 구독 좀 해주세요, 그럼.
아, 그럼요.
못 살아, 못 살아.
못 살아?
네, 못 살아입니다.
못 살아? 아이고. 못 살아.
아직 몇 명 안 되는 허접한 채널인데요.
뭐.
네. 못 살아. 아니, 뭐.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요거요?
아, 맞아요.
아, 네, 구독하겠습니다.
거기. 아, 거기.
예, 모싸라.
구독자 3명 확보. <laughs>
구독했습니다.
아유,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저도 시원하게 하나 사야 되는데 좀 이따 한번 둘러보고.
아, 네.
네.
편하게 오세요.
근데 얼마 금액이 없어요?
아, 59,000원이에요.
59,000원?
네, 원래는 69,000원인데 저희가 할인을 해가지고.
그러니까.
저희가 이거 공장까지 운영하고 있어서 다 직접 제작하고
국내산이에요. 네.
알겠습니다.
아,
네, 고맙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라이더 양말 보고 가세요.
와, 양말. 오, 모톤.
그리고 또 그거대로 또 멋지더라고요.
혹시 오늘 나온 모톤 파츠 중에 그 스크램블러 400X용은 없죠?
네. 네. 400용은 없습니다.
별로 없죠.
모톤에서 아직 나오지.
그러니까 홈페이지 다 들어가도 없더라고요.
너무 늦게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왜요?
다 찍혀 있어야 돼요.
그 옷?
게임을 전부 참여하신 분에게만.
아, 게임 참여한 사람. 아, 그렇구나. 알겠습니다. 몰랐네.
네, 두 개만 넣으시면 되세요.
네,
아유, 고맙습니다. 자, 이제 하나 참여했고. 안녕하세요. For the safety. 아, 고맙습니다. 자, 퀴즈 이벤트 참여했습니다. 그러니까 뭐 나와야 돼?
7만 넘으면 돼요. 일단 던지고. 자, 상태로. 오케이.
자, 알겠습니다.
자, 알겠습니다. 자, 던지세요. 다섯.
아, 오케이.
자, 아, 슬슬 허리가 아파오네.
안녕하세요. 아, 바람이 왜 불어?
하나, 둘.
그다음 주사위, 그다음에 퀴즈.
제기 좀 차지 않아요? 야, 제기는 못 차요.
아, 우리 또 제기 또 선수지 우리.
쳐요?
선수지 제기. 아, 고맙습니다. 하나, 둘, 셋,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투어가 관건이네.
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자, 미니게임 스탬프 다 찍었고요. 이제 룰렛 이벤트로 되겠습니다.
네, 돌려주세요.
자, 티셔츠 갑시다. 티셔츠. 아, 너무 살살 돌렸어.
다시.
다시.
감사합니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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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만 더. 좀만 더, 좀만 더. 그만. 좀만 더.
여기 있습니다.
<laughs> 고맙습니다. 아, 진짜. 이번에 나온 스크램블러 1200X.
여기가 지금 다리가 닿는 거 아니야?
그렇지. 여기가 이제 앉았을 때 이렇게 내려오는 거지. 그러니까 이쪽이 엄청 뜨거워. 근데 이제 옛날 거에 비해서는 많이 이제 이 열기가 줄어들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런데도 아마 여름에 죽을걸? 거의 죽음일걸? 한번 앉아봐.
예. 한번 찍어주시죠.
오케이. 딱 앉아서.
아, 근데 안 되는구나.
와이드하게 딱 밑에서 그냥 강하게.
이거는 여기가 할만하네요, 그래도.
괜찮아. 그러니까 얘는 이제 X 스크램블러 1200X거든? 그러니까 얘는 시트고가 많이 낮아진 거야. 저쪽에 있는 1200X에 비해서는 저게 끝판왕이지.
저게.
1200X, 아, XE가. 어우, 잘 어울리는데?
아, 이거 좋다.
어? 잘 어울려. 자, 하나, 둘. 어우, 봐봐. 기가 막히다. 사진 죽인다.
<laughs> 아, 좋네, 좋다, 좋다.
와이드하게 찍으니까 어때? 기가 막히지?
이거. 아, 역시 잘 찍어. 좋아, 좋아.
사진을 알잖아, 우리 또.
야, 이거 좋다, 이거 좋다.
시트고 한번 보자. 아니면 앉아볼게.
헐.
야, 이게 이거보다 더 낮아.
그니까.
더 낮아. 이거 봐.
그니까요.
뒤꿈치까지 다 닿아.
저거는 내가 까치발이거든?
아,
그래서 스크램블 400X는?
아,
근데 얘는 그냥 뒤꿈치가 닿네?
그니까 그게 더 편해 보이네.
이게 어떻게 더 낫냐 이게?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만세.
응? 좋아.
이게 더 시트가 높다 이거죠?
더 높아. 앉아봐. 저거에 비해서 훨씬 높아 얘가. 그지? 더 높지?
이거 좀 불편해.
얘는 이제 데이토나 660이라고 해가지고 스포츠 바이크지.
아하.
응. 얘 이제 우리가 추구하는 스타일은 아닌데 어쨌든 이 바이크도 좋은 바이크야.
그쵸. 내 스타일 아니야.
여기 앉아봐. 이건 끝나. 얘는 진짜 높아.
이게 뭐예요?
XE.
맞잖아. 이거 앞에 이것도 돼, 이거.
XE야.
아,
앉아봐 여기. 이게 진짜 높아 다리. 얘가 시트고가 870이야. <laughs> 870. 아, 얘는 진짜 살벌하다 살벌해.
이걸 밸런스 무너지면은 진짜
그렇지. 얘 제공 많이 해. 그래서
이거 놓쳐야지. 허리 다치겠어.
얘 약간 경사진 데에서 잘못 쓰잖아? 정차하면은 그냥 제
그러니까 허리 다치겠어 얘. 이거 안 돼.
어우 우와 우와 씨 까치발. 확실히 아 좀 뭔가 밸런스가 X보다 훨씬 좋다.
아, 그래요?
저 X는 뭔가 억지로 좀 낮춰놓은 느낌? 이렇게 타는 거 아니야? 아. 트라이엄프의 송한철 이사님 모시고, 네, 오늘 트엄의날 관련해서 그 한 말씀 좀 여쭤볼게요.
안녕하십니까. 네.
그 트라이엄프 그 시즌 오픈 2025 시즌 오픈 행사인데 트엄의 날 이제 1회잖아요.
네, 네.
근데 트라이엄프 코리아가 공식 런칭한 게 한 5, 6년 됐는데 왜 1회죠?
네네네. 아, 이게 지금까지 저희 그 트라이엄프 행사는 트라이엄프 고객분들, 라이더분들만을 위한 행사였어요.
아,
근데 이번에는 저희가 그 제한을 풀고 다양한 브랜드의 고객분들, 라이더분들이 같이 부담 없이 오셔서 참여하시고 행사를 즐길 수 있는 어떻게 보면 이제 첫 번째 행사라고 보시는 게 실질적인 첫 번째 행사거든요. 이걸 이제 저희가 앞으로는 좀 더 지금은 이제 저희가 오프닝으로 진행을 했었지만 그 이후에는 계속적으로 네, off도 되고 또 그 이후에 또 다른 네, 트라이엄프의 어떤 트라이엄프만을 위한 게 아니고 다른 고객분들, 다른 브랜드 고객분들까지 합쳐서 같이 즐길 수 있는 행사를 지속적으로 저희가 늘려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네. 시즌 중에도.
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오늘 지금 현재 이게 이제 트엄의 날이 어떻게 보면 실질적인 1회 행사라고, 네, 맞습니다.
공식적인 이제 행사는 그래서 이제 트엄의 날 1회군요.
맞습니다.
아유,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 잘 들었고요.
아유, 네.
뭐 저도 뭐 그 소소한 그 소게임들이 좀 있어서 예, 재밌게 좀 참여를 했습니다.
네네. 아유, 감사합니다. 네.
앞으로 좀 트라이엄프가 좀 이런 공식적인 행사를 좀 많이 했으면 좋겠어요.
네.
그러니까 특히 너무 이제 서울 수도권에만 좀 편중돼 있으니까.
네네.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지역에 살고 있는 라이더인데 뭔가 좀 지역에 있는 라이더도 좀 같이 공유할 수 있는 어떤 그런 행사가 좀 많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네. 네. 알겠습니다. 그렇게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아유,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저희 그 송환철 이사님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여성 라이더분들만 잠깐만 다 올라와 주실게요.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자켓 드릴게요.
우와, 대박.
저희가 준비한 이제 럭키 드로우 경품은 이게 마지막이고요. 저희가 그래도 나름 많이 준비했다고 생각하는데 맞나요? <laughs> 감사합니다. 저희 열심히 준비했어요. 이번 행사. 이제 스태프들이 진짜 많이 고생했거든요. 박수 한 번만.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358번. 358번 다 일어나시네요. 358번.
가입시데이.
박수는 쳐주고, 네. 박수는 쳐주세요. 네, 마지막 경품 축하드립니다. 오늘 먼 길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이제 자유롭게 복귀하셔도 되고 조금 더 쉬다 가셔도 되고.
와, 트엄의날 행사를 이제 끝내고 자, 이제 복귀합니다. 뭐 아쉽게도 경품 이벤트에는 하나도 당첨된 게 없습니다. 현장 이벤트 꽝.
뭐 경품 이벤트 당첨된 건 없는데 뭐 재밌게 즐겼어요. 예, 간만에 뭐 날씨도 따뜻해지고 이런 라이더 행사가 있어서 예, 재밌게 참여하고 갑니다. 올 시즌도 모쪼록 좀 안전하고 재밌게 즐기고 싶네요. 예, 트엄의날 행사 중에 그룹 라이딩을 한번 했으면 좋았을 텐데 그게 좀 아쉽네. 그렇게 하려면 또 지자체에 신고도 하고 경찰 에스코트도 받고 아마 여러 가지 절차가 복잡할 겁니다. 그러니까 몇 대 이상은 사실 불법이기 때문에 아마 허가를 받아야 될 거예요. 오늘 이제 2025년 시즌 오픈을 맞아서 경북 상주에서 이제 트라이엄프 트엄의 날 행사를 했는데요. 잘 즐기고 갑니다. 네, 트엄의 날 행사 끝나고 이제 복귀합니다. 아무튼 이 영상을 보시는 모든 라이더분들 모두 올 한 해 안전하고 즐거운 라이딩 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모싸랍니다.